해야 돼요? 뼈하고 뼈하고 뼈 지나면서 뼈 지나면서 이렇게 어, 해봐요. 자, 각도, 각도. 뼈, 이 뼈 지나면서 갈 건데 멀어요. 가까이 오세요. 좀 더. 어, 됐어, 됐어, 됐어. 그 정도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사십오 도 정도로 요렇게 들어갈 거니까. 요렇게. 그래서 요렇게 들어갈 거니까. 요런 밑에, 약간, 약간의 밑으로, 내, 그렇지. 요 정도가 맞아, 지금.
힘은 어디다 들어가는
요렇게 뻗어주는 거야.
음,
요렇게 뻗어야 되는데 너무 옆으로 뻗으면 삑사리, 삑사리 이렇게 된단 말이지.
그대로 그대로 들어가네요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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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둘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, 둘, 셋. 느낌. 셋, 둘, 셋.
손으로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될까요?
예, 여기다 그, 지금 좋아요, 그거. 어, 요, 여기서 얘는 그냥 같이 받쳐만 줄 뿐이거든. 이렇게 받쳐만 줄 뿐이거든.
아,
그치?
이거 할 때 손에 약간 얹으면 좀 불쾌하시.
응. 응? 응?
얹어도 괜찮아요.
얹혀요. 잠깐만, 나봐, 나봐.
놓을 데가 없는데.
이렇게 얹혀야 돼, 어차피. 안 얹히고 어떻게 해, 얘를. 이렇게 얹혀야지. 얹히고, 얘는 여기다 받쳐만 주고 보조수 역할이니까 이런 식이지. 이렇게. 그리고 몸이 다 너무 옆으로 하면은 이게 여기서 자꾸 빠지잖아. 그러니까 애초에 여기서 가까이 와서 이렇게 툭, 툭 약간 뻗어, 어, 그대로 뻗어.
힘이 여기서 주세요. 딱 내려오는.
이렇게 대각선으로, 대각선으로, 대각선으로 뻗으면서 얘는 보조수는 그냥 갖다 받쳐주고 툭, 툭, 툭.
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팔 이렇게 다.
던져야지, 여기서. 봐봐. 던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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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. 이렇게 던져야지. 오케이? 자, 반대쪽 해보세요. 반대쪽. 한쪽만 하지 말고.